예, 시작하시면 됩니다.
2경기 쿼터요. 오케이, 오히려 좋아. 아, 까비 까비.
오늘 뭔가 대체적으로 다 경기가 정신이 없네.
뭔가 템포가 빨라요. 왔다. 가자. 다시 왔다. 가자. 다시 왔다. 정신이 없네요, 오늘. <laughs> 다시 왔다. 제발, 제발. <laughs> 다시 왔다. 다시 왔다. <laughs> 저기 씨. 와, 진짜 오늘 왜 이러지? 아, 씨. 와, 씨. 이게 투터치가 되네. 화이팅, 화이팅! 계속 쏴야 돼, 씨. 100번이고 쏴야 돼. 저희 한 형 6번 쏘지 않았어요, 방금? <laughs> 씨. 아, 진짜 너무
공격이 정리가 안 돼.
아, 하빈이 형 없으면 하위에서 잡아주는 사람이 없어. 아, 좋았는데. 파울, 파울, 파울. 그 전.
그러니까 정신이 계속 있어.
아이, 까비. 어, 이제 정리되나? <laughs> 정리가 되나 이제? 요즘에 바쁘신가 보네요.
어?
요즘에 바쁘신가 보네요.
나? 어, 그, 응? 나 그거 정리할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고 그리고 일하는 게 3주에 한 번씩 당직이어서 두 번 나오고 한 번 쉬어가지고.
아, 음. 어, 이제 된다. 예! 야! 아까 못 넣은 거 다 들어가고 있어.
왜?
끈질기다.
뭔가 공격이 정리가 안 되는 거야.
약간? 형이 없어서 그래.
아니야. 아, 맨날 쉬고 체력도 안 좋고 배 나와서 지랄하잖아.
형이 드레이먼드 그린처럼 잡아줘야 되는데 지가 안 잡아줘가지고. 오!
와우, 까비!
오! 멋있는 거 나올 뻔했네.
와, 해남이 형이 잘 넣어.
피니셔.
해남이 형 저 맨날 통 가가지고 맨날 항상 그냥 아슬아슬하게 넣어.
<laughs> 맛있게 맛있게 들어가요.
어떻게든 어떻게든 그 틈 사이로 틈바구니로.
<laughs> 맞아. 아!
아, 맛있다, 맛있다.
아니, 공격은 둘째치고 수비가 약간.
맞다. 아, 쏘지.
근수 자세 이상해졌는데?
그래서 <laughs>
야, 씨. 근수 자세 이상해졌는데? 방금 엉덩이가 저 밑에까지 나온 것 같은데?
근데 이 레이업은 여전해요. 이 뭐라 그러지? 아! 아. 까비, 까비!
까비! 까비! 오!
근수 비었다. 가자!
드디어 늦나요?
가자, 가자! 잘 쐈어.
야, 애 나오면서 3점도 같이 나와버렸나 보네.
<laughs> 스핀은 아직 좋은데, 스핀 너무 좋은데.
아우, 까비.
Good shot, good shot.
오.
좋다, 좋다!
점프력이 엄청 좋다.
맞아요.
제공 시간이 없어. 아유, 까비, 까비.
딱 여기서 딱 뜨고 올라가서 기본이 이렇게 한번 뜨고. 어?
오, 아, 까비. 멋있을 뻔. 동민이도? 깜짝이야.
왔다, 왔다.
3점? 들어가나요? 아, 어림없는 공부.
<laughs> 지금 클레이 동빈 존인데. 45도. 아이! 잘 끊었다, 잘 끊었다.
아! 아, 왜 안 들어가? 저거, 저 스핀. 그죠? 저거 뜨면 안 돼.
근데 근수 저 정도면은 레이업이 아니라 그냥
<laughs> 아, 진짜 오래 걸리네. 나가려면.
9, 8, 7, 6, 5, 4, 3, 2, 1.
싸야 돼, 싸야 돼, 싸야 돼. 아!